30평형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신가요? 깨끗하고 신선한 공기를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삼성 무풍 큐브 공기청정기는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
Artlist.io.
뛰어난 가성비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정품 새 필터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언제나 최상의 공기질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 무풍 시스템으로 바람이 직접 닿지 않으면서도 빠르고 효율적인 공기 정화가 가능하며 조용한 작동으로 일상생활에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경제적 부담도 줄여줍니다. 가족 모두의 건강을 위해 선택하는 스마트한 선택, 바로 삼성 무풍 큐브 공기청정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